네, 현재 시각 4시 반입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는 펜션 앞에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저쪽 저수지 쪽에서 낚시를 했는데, 이번에는 조이가 900이 넘어가지고 이 펜션 앞에 낚싯대 폈습니다. 근데 새벽에 와보니까 아주 너무 기분이 팍 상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새벽 낚시들 하시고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고들 다 갔습니다. 이 주위에 보면은 이 쓰레기들, 낚시들 다 하시고 챙기지 않고 다 쓰레기. 요즘 볼 때는 새벽 뭐 5시, 4시 그 물때가 되니까는 새벽 낚시를 많이 하시는데, 낚시하시고 이렇게 쓰레기들 다 버리고 왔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진짜 낚시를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런 걸 봤을 때는 너무 불쾌하고요. 엄청 짜증납니다 지금. 오늘은 강화도 어벤져스 조사님 두 분, 캡틴 형님 역시 옆에 있고요. 신산리 조사님 참석했습니다. 왔죠? 왔잖아. 아, 자이씨. 아, 나 때문에 이거.
아, 나 이게 저기 보다가
아,
물고 흔들리지.
내가 잡은 거죠? 내가 잡은 거나 마찬가지잖아.
어우, 야, 씨.
야,
야, 너무 땡기지 마. 아유, 그걸 땡기면 어떡해. 어.
아우, 내가 채 걸고 가요.
이게 뭐, 엉켰어, 줄이.
<laughs> 크다, 좋아. 밑에 뿔똥, 뿔똥, 끈.
아니, 줄이 엉켰다고, 줄이.
하나, 그러게요.
이 기본을 한다니까.
야, 크다. 야, 오늘 대형주는 오늘 안 되고 소형주.
야, 고맙습니다.
이야, 크다. 이야, 엄청 크다. 이야, 사이즈 죽인다.
자, 하나 나왔습니다.
야, 그걸 못 봤어. 내가 봤어.
아우, 나 못 봤어.
참. 와.
야, 전화기 보고 이거 하고. 잠 좀 재워, 잠 좀. 어.
됐어, 됐어. 아, 가만히 됐어. 몇 센치?
50, 58.
아, 60이라 그래. 그냥 좀 크게 해서.
아니야, 58.
58?
우리는 저기 이거를
나 같으면 60 그리겠다, 씨. 그걸 뭐 58이야. 야, 또. 아, 우리 캐팀 형님 또.
이거 걸렸어, 좋아.
야, 뭐야. 우리 캐팀 형님 아주.
야, 이건 엄청 크다.
더 커요?
더 커, 더 커. 어우, 이건 70.
이거 다 가져와, 이거.
이야.
어휴.
야. 야, 뭐 오늘 또.
야, 아유, 어우, 멍 들었어. 됐어, 됐어.
야.
와, 씨.
뭐야, 이건 더 커.
야, 이거 더 커.
더 커.
<gasps>
바깥에 왔댔죠?
왔어요?
야, 이게 물이 크냐?
더 커, 더 커. 이건 60, 64?
이건 조그만 거 보네. 야, 저거, 일체.
어? 이 둘째.
조그만 거.
저, 형 거.
해, 형. 뜰 수가 없잖아.
이거 올라오고 왔다.
올라와요, 올라와.
<gasps> 와.
70 나올 거야, 70.
65.
65?
어.
야, 65.
한 3.5kg 나가지?
걸었어요?
야, 오늘 뭐 우리 심산리 조사님.
그래 먹고 왔어.
야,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어우.
오우.
이거 얼마나 다 이거. 늦게
이야.
떨어져요. 조심해요. 이쪽 앞 당겨. 어우,
아이 새끼 또 모처럼 많이 잡으면 이렇게 지랄해 이건.
또 감아요.
어?
이쪽 당겨, 당겨.
됐어, 됐어.
이야.
됐어, 됐어.
야, 이것도 만만치 않다. 아우, 예쁘게 생겼는데. 아, 예쁘다.
어,
아, 예쁘다.
야, 진짜 예쁘다.
쪼가 맞은 걸렸다.
야, 아우, 예뻐. 요것도 50대겠다. 요거 50, 55? 50.
근데 이렇게 상처가 많이 났어, 왜?
응?
상처가요?
저거 다 그냥 났어.
야, 예쁘다. 야, 와, 또 걸었어.
그쵸, 뭐야.
아, 오늘 재미 보네요, 아주. 이야.
역시 형님은 역시 고수라르더니 나보다 고수라르더니.
이야. 세 마리? <laughs> 오늘 아주 재미 보시네, 아주. <laughs>
아, 생전 여기 와서 숭어.
아우, 야, 오늘 같이만 잡으 세 마리.
아니, 뭐, 우리 보러 뭐 크니, 뭐 작으니 그러더니.
이야. 아우, 아주 두 분서, 아주 오늘 두 분서 아주 난리 나시다.
야, 야,
응?
끝내주네.
교대로 잡는데 지금, 예, 세 마리, 두 마리.
그대로.
60cm짜리 64cm.
야, 숭어가 이거 오는구나.
이거 하나 찍어.
64cm.
왔어. 야, 이거 가져야지.
형이 일로 가야지. 아니, 아니, 저거 찍어.
아, 이게 뭐야? 여기 또?
야, 그냥 들어. 창피하게.
아유, 아유, 창피해.
아이, 걸렸어 또.
그나마 또 걸리면 끊어야 되겠다. 이거 튀어가지고. 이거 가지도 못하네.
찍어, 이러고 뭐해.
아니, 가지도 않아, 줄이.
좀 내려가요, 내려가요.
야, 니가 내려놔.
아이, 카메라 이렇게 들고 어떻게 해. 지금 큰 거 잡았는데 지금 바다 물까지 지금. 예?
잘 내리니까 또.
뭐, 아우, 대물이야, 대물.
걔도 망을 펄펄면서 잡으면 큰 거다. 아주 그건 또 끊는 방법도 있는 거.
그러면.
천장 다 끊어질 건데 뭐.
야, 그래 잡았다, 하여튼. <laughs> 야, 잡았습니다. 야, 아, 보십시오. 제가 잡은 거랑. 아니, 됐어요. 이거 보세요. <laughs> 아,
아유, 더워라.
집사람 갖다 줘야지. <laughs> 네, 오늘 흥왕리에 나와가지고 낚시해 봤는데요. 조과가 참 좋습니다.
이 쓰레기들을 이거 주워가지고 와야지, 이거. 아씨.
우리 캡틴 형님이 아주 64cm짜리 대물, 또 54cm짜리, 그리고 우리 저 신사님 형님 3마리, 그리고 저 1마리. 오늘 손맛 많이 보고 갑니다. 새벽에 낚시 와가지고 낚시하신 조사님들이 지금 버리고 간 걸 지금 우리 캡틴 형님이 청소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저희.